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첫째 주에 보내드리는 궁금한 뉴스는 따로 있다. 궁금따 뉴스입니다. 사십 년 만에 물가 급등으로 가스값과 식품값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정작 소득은 물가를 따라가지 못해 신용카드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미국인들의 신용카드 빚 규모가 이십 년 만에 가장 많이 증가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중에서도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 출생한 엠지 세대들의 카드 빚이 위험한 수준입니다. 신용평가업체 밴티지 스코어가 최근 엠세대와 제트세대를 대상으로 부채 현황을 조사했는데 이십, 삼십 대의 미국 직장인의 신용카드 사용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고 삼, 사십 대의 약 사분의 일이 개인당 십만 달러 이상의 빚을 떠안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기에 뉴욕 연방은행의 집계 결과 미국의 국가부채 총액이 현재 삼십조 육천이백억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 전가될 국가부채 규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외에 신용평가 기관의 엉터리 신용점수, 혼동스러운 자가격리 기간에 대한 이야기 잠시 후 김지수 기자 만나 나눠보겠습니다.
허리 통증인데 발이 문제? 무릎이 아픈데 엉덩이 때문에? 환자분과 효과적인 의사소통으로 성공적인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Love Your Life를 할 수 있도록 Physical Therapy and Balance Centers.
김지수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십 년 만에 물가 급등으로 미국인들의 신용카드 빚 규모가 이십 년 만에 가장 많이 증가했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가스값이랑 식품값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정작 소득은 그 물가를 따라가지 못해 신용카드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나온 결과 같거든요. 자세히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올 이 분기인 유월까지의 미국인들 신용카드 사용액이 팔천구백억 달러, 석 달 전인 일 분기에 비하면 사백육십억 달러 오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일 년 전에 비하면 천억 달러 십삼 퍼센트가 급증해 이십 년 만에 가장 많이 증가했다고 뉴욕 연방은행이 발표했습니다. 또 이억 삼천삼백만 개의 신용카드가 새로 발급되면서 신용카드 빚이 눈덩이처럼 늘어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불경기 때 이후로 이렇게 많은 새 신용카드가 만들어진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가스값, 식비, 생필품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들인데 그러니까 살려면 빚을 내야만 한다는 거잖아요. 거기다 금리까지 계속 올라서 신용카드 평균 이자율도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이건 너무 앞이 캄캄한데요. 유월에 소비 지출이 좀 늘어서 나아진 건가 했는데 그게 아니었나요?
네, 그건 맞습니다. 그 전달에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에 비하면 일 점 일 퍼센트가 늘어서 큰 폭으로 오른 건 맞는데요. 이 대부분이 소비가 늘어서라기보다는 이 가스값과 식품 가격이 대폭 오르면서 구매를 하기 위해 지불하는 이 금액이 많아졌기 때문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유월에 미국 근로자들의 시간당 임금을 포함한 근로소득이 연율로 오 점 일 퍼센트까지 오르긴 했지만 소비자 물가는 구 점 일 퍼센트가 오르면서 오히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실질소득이 줄어든 셈이 됐습니다.
네, 생활비만으로도 카드 빚을 져야만 하는 상황이라는 건데 여기에 더해 엠지 세대에 포함되는 미국 직장인들의 카드 빚이 위험 수위를 달리고 있다는데 어느 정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엠지세대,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 출생한 세대들인데요. 이들의 신용카드 빚이 위험한 수준입니다. 신용평가업체 밴티지 스코어가 최근 엠세대와 Z세대를 대상으로 부채 현황을 조사했는데요. 이 분기 유월 기준으로 Z세대에 속하는 이십, 삼십 대 미국 직장인의 신용카드 사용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 사십 대 M세대 역시 별반 다르지 않았는데요. 이들의 약 사분의 일이 개인당 십만 달러 이상의 빚을 떠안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눈여겨볼 대목은 이들이 가진 대부분의 빚이 집을 마련하기 위해 생긴 주택담보대출이 아니라 이 신용카드 대출이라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 가운데 학자금 대출로 생긴 빚도 물론 있었지만요. 육십칠 퍼센트가 모두 신용카드 빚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정부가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역대급으로 지원했던 각종 지원금이 이제는 끊기면서 젊은 직장인들이 카드 빚에 짓눌리고 있다고 지적하는 전문가들이 있더라고요. 빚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미국의 가계부채가 사상 처음으로 십육조 달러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신용카드 빚도 거기에 속하겠고요. 가계부채와 거기에 국가 부채까지 합하면 가구당 무려 사십만 달러의 빚더미를 떠안고 있다는 통계가 나왔는데 어떻게 이런 계산이 나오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맞습니다. 이 뉴욕 연방은행의 집계에 따르면요. 먼저 미국의 국가부채 총액은 현재 삼십조 육천이백억 달러에 달하고 있어서 납세 가구당 이십사만 달러씩 빚지고 있는 것으로 계산되고 있고요. 또 가계부채는 십육조 달러 천오백억 달러를 기록해 가구당 십육만 달러씩 빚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국가부채와 가계부채를 합하면 미국민들은 가구당 사십만 달러 이상의 빚더미에 짓눌려 있다는 계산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가구당 사십만 달러 이상이라 정말 빚더미에 짓눌린다는 표현이 정확한 것 같은데요. 이 가계 부채에는 어떤 항목들이 주를 이루고 있나요?
네, 예상하시는 것처럼 가계부채 거의 대부분은 주택 모기지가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분기 말 십일조 삼천구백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서 얘기한 젊은 미국인들의 학자 융자금이 이 분기 현재 일조 오천구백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자동차 할부 융자로 일조 오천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사용액은 유월 말 현재 팔천구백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아까 미국의 부채 규모가 삼십 조가 넘는다고 하셨는데 나라를 불문하고 국가는 돈을 벌지 않죠. 국가가 가진 돈은 모두 세금 또는 벌금, 국채 등등 국민들로부터 걷어들인 국민의 돈인 건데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부채를 지면 그 부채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갚아야 할 빚입니다. 미국 경제를 이끌어갈 젊은 세대들이 빚에 파묻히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 부채까지 떠안게 되는 게 참 암울한데 다음 세대가 물려받아야 할 국가 부채 얼마나 될까요?
네, 미국의 미래를 위협하는 재정적인 문제를 알리고 해결을 모색하는 이 피터슨 재단이라는 미국의 한 비영리 단체에 따르면요. 지금 미국의 젊은 세대들이 미국의 국가 부채라는 형태로 값비싼 유산을 물려받을 것이다 라고 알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부채는 현재 이미 삼십조 달러에 달하고 향후 몇 년 동안 빠르게 증가해 이천삼십이 년까지 사십오조 달러로 증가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메리칸 드림과는 정반대인 셈이 되는 거죠. 게다가 젊은 미국인들은 그들의 부모들보다 더 가난하고 또 미래의 위기에 대응할 준비가 덜 되어 있는 예산과 경제를 물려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역대 최대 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실시했습니다. 추가 실업급여, 중소기업 금융지원, 재난지원금 등의 지출이 됐었죠. 당시 최소 삼천만 명의 사람들이 팬데믹으로 일자리를 잃으면서 경제적으로 시련이 닥친 상황에서 충격 완화를 위한 정부의 재정 지출은 필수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음 세대들이 이 빚을 고스란히 짊어져야 한다는 뉴스를 들으니 참 마음이 무겁네요.
미국에 살면서 크레딧이 미국에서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주택 모기지나 자동차 융자 등 미국 생활에 꼭 필요한 큰 거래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미국의 한 신용평가기관이 이렇게나 중요한 크레딧 점수를 엉터리로 제공해 파문이 일고 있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정말 큰 파문이 일었습니다. 미국의 삼 대 신용평가기관 중에 한 곳인 에퀴팩스가 이 수백만 명의 틀린 신용점수를 제공한 일이었는데요. 이 때문에 주택 모기지나 자동차 융자, 신용카드 개설 등에서 거부당하거나 높은 이자율을 적용받게 해서 피해를 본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미국의 신용평가기관은 재산과 payment 납부 기록 등을 토대로 삼백 점부터 팔백오십 점 사이의 신용점수를 매기는데요. 이 신용점수를 사람들이 신용거래를 할 때 요청을 해오면 이 신용평가기관에서 lender 측에 보내주는 겁니다. 이때 그 신용점수에 따라 거래를 거부하거나 높은 이자율을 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또 반대로 이런 와중에 운 좋게 이득을 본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례가 있었나요?
네, 원래 크레딧 기록과 점수가 없는 사람인데 무려 칠백 점 이상이라고 통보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 기간 중 거래를 했다면 분명 이득을 봤을 텐데요. 낮은 점수였다면 lender들이 모기지, 자동차, 신용카드 거래를 거부했거나 높은 이자율을 물렸을 테지만 에퀴팩스에서 보내온 잘못된 신용점수로 이 거래를 수월하게 한 사람들도 많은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의 이 신용기관 에퀴팩스 측이 이번 에러로 피해를 입은 고객들은 아주 작은 규모라고 주장하면서 유야무야 넘어가려는 행동을 취하고 있어서 공분을 사고 있는데 이 회사는 오 년 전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다면서요?
네, 에퀴팩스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일억 오천만 명의 신용정보를 해킹당하는 바람에 이 씨이오가 사임을 하고 무려 칠억 달러에 달하는 벌금과 배상금 등을 물렸던 전력을 갖고 있는데요. 당시 데이터 유출에 따른 벌금 중 최대 액수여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워낙 미국에서는 이 신용정보가 중요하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에서 큰 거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칠억 불이라는 큰 벌금을 물린 것으로 보입니다.
에퀴팩스의 이런 엉터리 신용 점수로 피해를 입은 미국민들이 잇따라 등장할 것이라고 예고가 되고 있는데 돌다리도 두드려 보는 심정으로 대소사를 치를 때 크레딧 평가에 좀 더 꼼꼼하고 신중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 치료 후 완치됐다가 사흘 만에 다시 재발하는 등 최근 코로나 신규 감염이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가격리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들어와 있는데요. 김지수 기자 정리해 주시죠.
네, 코로나십구에 걸렸을 때 증상이 심하면 먹는 치료제 팩스로비드를 처방받아 복용을 하고 있지만요. 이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자가격리하는 것 이외에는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며칠 동안 격리해 있다가 일상으로 복귀해야 하나라고 혼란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신속 항원 테스트 결과 양성이 나온 날을 디데이로 삼고 그 다음 날을 디 원, 즉 첫날로 계산해서 디 파이브, 즉 오 일째 되는 날 저녁 때까지 자가격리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이 씨디씨 지침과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 첫날부터 카운트를 해서 오 일을 세는 게 아니라는 말이네요.
그렇죠. 즉 월요일에 양성이 나온 사람이면 다음 날 화요일이 첫째 날이고요. 또 다섯째 날인 토요일 저녁까지 자가격리하도록 권고가 되는 겁니다. 코로나 감염자들의 대부분은 십 일을 넘기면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킬 전염력이 거의 사라진다고 하니까 혼동하지 마시고 자가격리 오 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지수 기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채널의 한 구독자님께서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이 이천팔 년보다 낫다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경제 분석가들에 따르면 이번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없고 고용시장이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가볍고 짧은 불경기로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이 불경기냐 아니냐에 대한 궁금증이 생깁니다. 미국 정부가 발표하는 분기별 지디피 성장률을 보면 일 분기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이 분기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두 분기 연속해서 역성장을 기록했기 때문에 전형적인 불경기에 진입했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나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민 소비 지출이 늘고 있고 사 개월 연속 실업률이 완전 고용을 유지하고 있어서 고용시장이 튼튼하니 불경기는 또 아니라고 합니다. 불경기다 아니다 여러 논쟁을 차치하더라도 국민들의 신용카드 빚이 일 년간 천억 달러가 늘고 신용카드에 의존해야만 생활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현재 우리가 체감하는 경기는 불경기인 게 틀림없어 보입니다. 궁금따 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